하나님 말씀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선교지를 갔던 곳 중에 그 베트남의 학살의 현장 가운데 한 나무가 있더라고요. 그 나무에는 그때 이 공산당이죠. 공산당이 그 사람들을 학살하는데 지식인들과 기독교인들과 또 부르주아라고 해당되는 사람들을 학살하고 아이들을 죽였던 그런 현장이 남아 있습니다. 그 해골들을 모아서 탑도 만들고, 근데 그곳에 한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데 그곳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졌던 곳이더라고요. 오늘 성경에 그 이야기가 비슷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그곳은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메어쳐서 땅바닥에 메어쳐서 죽여서 이렇게 시체를 쌓아놨던 그 장소였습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이 노래한 그 노래의 그 가사 가운데 그들이 겪었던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역사적인 근거들이 나오는데, 오늘 그것을 먼저 한번 확인하고 그들이 불렀던 그 노래가 어떠한 아픔이었고 그들이 얼마나 예루살렘을 그리워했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간절히 붙잡았는지를 오늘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의 그 아픔과 슬픔의 상황들이, 그 절망들이 오직 더 간절하게 주를 바라보고 소망하는 자로 바뀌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이 바벨론 강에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바벨론은 그들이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 그리고 정말 나라를 잃은 그 슬픔 가운데 노래하는데 그들의 버드나무 가운데 하프를 연주하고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가 그들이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부른 거는 아니라 항상 그 예루살렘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그들이 노래를 한 이유는 그들의 압제자들이, 그들의 통치자들이, 그 바벨론 사람들이 그들에게 노래를 부르라고 명령했겠죠. 근데 어떤 노래를 부르라고 했냐면 기쁨의 노래였습니다. 자, 이렇게 슬프고 고통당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뭘 요구하냐면 기쁨의 노래를 부르라. 너희의 노래를. 근데 그 기쁨의 노래가 대부분 어떤 노래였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나의 상황이 어떠하냐면 절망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흑인 영가들이 있습니다. 흑인 영가가 굉장히 깊습니다. 영성이 있고 정말 심금을 울리죠. 근데 그 흑인의 그 노래들이 동일해요. 아주 똑같아요. 흑인 영가가 그렇게 소울 뮤직으로 그 영혼을 울리는 노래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 노래를 아마 처음 불렀을 때 당시에 그 그 흑인의 조상들, 이 노예로 끌려와서 유럽과 아메리카에 정말 인격적인 삶을 살지 못하던 그들이 고향 땅을 그리워하면서, 그리고 또 그들이 사실은 불렀던 그 노래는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서 복음으로 노래했던 그런 가사들이 많습니다. 흑인 연가와 같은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 노래 가운데 그 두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는 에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그 바벨론 강가에서 예루살렘의 그 무너진 땅들을 기억하면서 원하지 않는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되었는데, 그들이 그리워했던 것은 그 예루살렘인데, 그 예루살렘이 어떻게 됐냐면 자기들이 포로로 끌려올 때 자기 눈앞에서 다 무너졌어요. 근데 그 무너지는 예루살렘을 보면서 에돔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던 것이 더 마음 아팠던 겁니다. 무너뜨려라, 무너뜨려라. 그 기초까지 다 헐어버리라. 마치 다윗이 도망치는 그 날 밤에 시므이가 쫓아다니면서 저주했던 것처럼 에돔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그날에 더 저주하고 더 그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에돔 사람을 기억하고 있어요. 또 하나는 바벨론 사람들인데, 이 바벨론 사람들이 그들을 폭정으로 이끌고 그들을 포로로 끌고 갈 때 그냥 수송차에 잘 태워서 데려간 것이 아니에요. 왕의 눈을 뽑고 그들의 어린아이들을 바위에 내리치고 자녀들을 내 눈앞에서 죽이고 아마 아내들도 다 겁탈하고 이렇게 아주 잔인하게 끌고 갔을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들을 그들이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기억하고 있었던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더 찬양하고 온전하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였을 때 그 영광스러운 예루살렘의 모습과 그 예루살렘이 무너졌을 때 그 아픔을 동일하게 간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아픔을 기억하면서 이 바벨론 사람들과 에돔 사람들의 그 정말 그 아픔에 식초를 붓듯이 소금을 붓듯이 더 아프게 했던 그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바벨론가에서 그래서 그 예루살렘의 영광을 소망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네, 그 절망이, 그 아픔이 사실은 이스라엘을 정말 이스라엘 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가 수천 년이 되어지는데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 히브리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으로 이렇게 형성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가장 하나님이 친밀하게 지냈던 두 시절을 이야기해요. 언제냐면 모세가 애굽에서 그들을 인도해서 광야에서 지냈던 그 40년, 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하나님이 예언을 하거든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70년이라고. 70년 뒤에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고. 에스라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메시지를 나중에 발견하고 그 선지자가 기록했던 그 예언의 말씀들을 발견하고 그날이 다가온 것을 알고 기뻐해요. 그런데 그들은 그 약속을 기억하지도 못할 정도로 절망 가운데 70년을 보냅니다. 떠날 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냥 순종하고 예레미야의 말대로 끌려가면 좋은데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고 애굽의 도움을 어떻게 좀 받아보려고 정치적으로 그 나라를 한번 회복시켜 보려고 그러다가 마지막까지 처참하게 무너지고 짓밟히고 그렇게 어려운 지경에 끌려갑니다. 그 바벨론에서 그 70년이 사실은 그들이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마치 우리나라가 일제 침략 가운데 36년 지냈던 것처럼 아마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억압과 그들의 신앙을 다 잃어버리고 지냈지만 그들이 그 절망 가운데 지낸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5절 말씀과 또 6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과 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자, 예루살렘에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이게 뭐냐 하면 여러분 아주 익숙한 숙련공이 그냥 저절로 되는 기술이 있어요. 그냥 뭐 만두를 뭐 하나 만들고 뭐 이렇게 자기의 손에 익힌 재주는 그냥 자기가 의식하지 않아도 저절로 되는 거죠. 그 일을 너무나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오른손이 그 숙련된 기술공이 그것을 잊을지언정 내가 예루살렘을 잊겠느냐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예루살렘을 그렇게 더 많이 그리워하고 살았다는 거죠.
그 다음 6절 말씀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러분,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는 날은 없습니다. 거의 말하고 사는데 노예와 같이, 아니면 더 내가 할 말이 없어서 입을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지낼지언정 어떻게 했다고요? 나에게 가장 소망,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 예루살렘이 됐다. 이 세상에 그 어떠한 기쁨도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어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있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돈이나 명예나 미모나 아니면 뭐 우리가 이 부귀영화를 사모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하는데 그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언제요? 바벨론의 포로로 갔던 그 70년 동안에. 내가 예루살렘을 잊을진대 내 오른손에 재주를 잊고, 내가 예루살렘보다 더 귀중한 것이 있다면, 더 기뻐하는 것이 있다면 내 입술에 혀가 달라붙었을 것이다. 내가 벙어리가 됐을 것이다. 그들이 그곳에서 어떻게 지냈는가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가 된 거예요. 어디서요? 자기의 자녀들을 돌에 내리치고 예루살렘이 무너져서 포로, 나라를 잃고 하나님을 잃고 성전을 잃고 끌려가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하는데, 정말 지금 소망을 잃어버리고 가장 상처받고 가장 힘겨운 때를 지나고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분들이 지금 우리 성도 가운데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 사실은 가장 하나님한테 축복받는 때임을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내가 말 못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지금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절망과 좌절과 실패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소망을 오직 하나님께로, 예루살렘으로 두게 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졌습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졌는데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이 무너졌을 때 누가 마음이 가장 아팠겠습니까? 누가 가장 마음이 아팠을까요? 아마 오늘 이 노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아팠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마음이 더 아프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고 하나님의 이름이 그곳에 있는데 그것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것도 이방인의 손에 철저하게 에돔 사람이 조롱할 정도로 그렇게 무너졌는데, 하나님은 성전이 무너질지언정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은 무너뜨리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셔야 돼요.
성전은 무너졌어요. 예수님도 오셔서 이 화려하고 그때 무너지지도 않은 성전인데 예수님이 그 헤롯 성전을 보았을 때는 46년이 되었을 때예요, 건축한 지. 근데 그 성전이 나중에 무너집니다. AD 70년경에 정말로 무너져요. 예수님이 예언하신 그대로. 자, 근데 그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새로운 성전을 사흘 만에 다시 지으리라. 여러분, 성전이란 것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 하나님의 이름이 그곳에 걸려 있는 곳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삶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 성전을 이야기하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이름의 그 영광이 드러나는 자로 다시 세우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전은 여러 번 무너졌습니다. 성전은 여러 번 무너졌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도리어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장 이스라엘답게 만드신 때가 그때라는 것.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바벨론 강가에서 그들이 불렀던 그 노래를 생각해 보니까 그들이, 이 바벨론 사람들이 이 히브리 민족, 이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끌려온 수많은 그 거대한 제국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여러 민족이 다 끌려와서 그곳에서 지금 위대한 제국을 이루는 그 한 소수 민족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 그들이 생각한 이 히브리 민족은 노래하는 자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도 노래를 짓게 하시고 다윗에게도 노래를 짓게 하고 성전을 오르는 노래, 저는 그래서 이 성전을 오르는 노래를 정말 성전을 오르면서 불렀을 가능성보다는 성전을 그리워하면서 부른 적이 훨씬 많지 않았을까. 여러분, 성전이 온전히 세워졌을 때 불렀던 그 노래들인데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면 사실은 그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디아스포라로, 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유배되어진 이후에도 그들은 흩어지고 나라를 잃은, 하나님을 잃은, 성전을 잃어버린 자로 살았던 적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노래 속에서 그 노래를 부르며 여호와를 기억하고 오늘 그들이 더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보다도 세상의 헛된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소망 가운데 존재했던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하는 자로, 또 우리 상황과 환경이 어떻게 어려워질지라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아픔과 소망이 함께 담겨있는 이 시편 137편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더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자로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기도할